문재인과 이재명을 감방으로!
안녕하세요. 안녕메리아의 양메리입니다. 오늘 십일월 구일 지금 현재 광화문 광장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저쪽 서울역부터 서울 일대에서 민노총의 제일 차 윤석열 탄핵 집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에 맞불 집회를 하기 위해 전국에서 지금 애국 시민분들, 국민분들, 또 교회 성도님들께서 광화문 광장으로 몰리고 있는데요. 민노총의 탄핵 집회는 지금 약 오만여 명을 총동원했다고 들었는데 이 현장에는 약 오십만 명을 총동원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은 나라를 사랑해서 전국에서 몰려오신 광화문의 애국 시민들, 국민분들을 한번 직접 만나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따라와 보시죠. 지금 십일월 구일 민노총이 제일 차 윤석열 대통령 탄핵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맞불 집회를 하러 저희가 지금 광화문 광장에 모였는데 이재명이 왜 윤석열을 탄핵시키려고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지금 이재명 어, 그 어, 씨가 지금 이번 십일 일 날 그 저 저 어, 선고 공판 있잖아요.
맞아요.
이제 자기가 이제 지금 형도 어, 지금 떨어져 있고 내가 자기가 구속될 거에 어, 어, 그래가지고 그거를 맞불 어, 놓기 위해서 자, 어, 이재명이가 지금 이렇게 촛불 시위를 또 저 벌이는 거라고 오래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몸이 안 좋은데 오늘 일부러 우리 형님 모시고 일부러 나오자 그래가지고 오늘 그냥 어, 저 억지로 지금 나왔어요.
네.
오늘 일부러. 예.
와.
그래서 나오면서 우리 아는 사람들 지금 같이 나오자고 지금 몇 사람 연락을 해놓고 지금 여기서 있다가 만나기로 했어요.
와.
그래서 앞으로 진짜 전광훈 목사님 같은 분이 어 진짜 어 모세와 같은 그런 지도자로 하나님이 지금 세워서 써주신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멘. 네.
일단은 이재명이 죄가 지은 게 많고 어쨌든 감옥을 가야 되네. 지금 계속 안 가려고 버티고 있고 그- 그걸 안 가려고 이제 오히려 공격을 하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재명이 쓴 책을 보면 알 수 있는데 대한민국을 혁명하라라는 자서전에 너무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어, 미군 철수를 주장하고 있고 재벌 해체를 주장하면서 우리나라 기업을 다 없애버리겠다. 이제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될 시에 대한민국이 남아나겠습니까? 저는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나온 겁니다.
아니, 나쁜 놈이지. 한두 가지가 아니지. 그 다, 다 열거할 수가 없는데 딴 건 다 제쳐놓고라도 이, 이, 옛날 같았으면은 그저 이북에 돈 저렇게 그 사람 한둘 죽이는 게 문제가 아니고 그거보다 몇십 배 큰 거야. 그 적국을 갖다 이롭게 한다는 것은.
어, 이 자리에 나오는 모든 어르신들의 지금까지 이 나라를 위해서 싸웠던 분들, 그 모든 개척했던 것들이 다 무너지기 때문에
정말 거짓과 위선으로 꽁꽁 쌓인 그 사람들이 정말 이 진실을 왜곡하고 이 나라를 무너뜨리려는 그 악한 세력들을 저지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재명은 그냥 쉽게 말해서 지금 북한의 하수인이기 때문에 반대할 수밖에 없고 이제 성령을 받은 사람이라면 무조건 반대를 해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영, 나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요. <laughs> 어쨌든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를 생각하고 있는데, 첫째 이재명이가 잘못하고 있는 게 미군 철수잖아요. 그리고 대-, 동성애 그 합법화를 갖다가 그 사람들은 옹호하고 있잖아요. 그런 면에서는 뭔가 잘못됐고, 우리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바르게 살아갈 그 삶에서 위배된 삶으로 그들은 이끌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고려 연방제로 가려는 그 자체는 정말 안 되는 거잖아요. 우리 대한민국은 예, 자유 대한민국이고 이승만 대통령으로 말미암아서 기독 입국령으로 세워진 나라고, 우리 한미동맹이 강화가 돼야 되고, 더구나 우리나라는 북한을 적으로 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자유를 수호해야 되기 때문에 미군, 미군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맞습니다.
예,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저 우리가 예산 복음통일을 하기 위해서도 우리는 꼭 필요합니다.
범죄가 너무 많습니다. 범죄자는 집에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감옥에 있어야 됩니다.
이재명이는 간단하게 말해서 전과 사범입니다. 그런 사람이 지도자가 되면 안 되고 특히 나라를 책임져야 되는 대통령이 돼서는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가 주장하는 거는 반미, 대기업 해체 이런 것을 주장하고 있는 분이 그 존칭을 쓸 필요도 없는 놈입니다. 그놈은.
이재명 너무 진실성이 없고 지금 잘못을 했으면 잘못을 했다는 말을 할 줄 아는 사람이 진정한 정치인이 되어야 되는 거 아닌가.
주한미군 철수하는 걸 주장하고 있고 나라를 해체하고 교회를 없애려는 것 때문에 저희가 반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재명을
반대하는 이유는 너무나도 많지만 우선 정말 경악한 게 이재명이 말했던 말 중에서 김일성, 김정은 주석의 노력이 폄훼되지 않도록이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저는 거기서 이 사람이 정말 주사파라는 확신이 들었고 이재명을 지지했다가는 정말 이 나라가 자유대한민국이 아니라 공산주의 국가로 가는 게 한순간이겠다 해서 반대를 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이유 무엇일까요?
아, 명확한 입장 표명이 아닐까 싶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늘 연설하실 때마다 자유에 대해서 언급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기독 청년으로서 이 자유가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마음껏 예배를 드리고 찬양할 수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우리 헌법의 자유라는 것이 명확하게 명시가 돼 있기 때문이고, 그리고 이 이재명이 주장하는 거는 이제 연방제 통일이지 않습니까? 거기에 어떻게 자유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 자유를 너무 원하고 이 자유롭게 예수님을 믿는 나라가 됐으면 하는 바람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을 너무 지지하고, 윤석열 대통령께서 자유통일을 언급하셨는데 한시라도 빨리 이 북한 땅 가운데 억압받는 북한 주민들을 구출해내고자 어 그래서 진짜 윤석열 대통령 너무 지지하고 팬입니다.
간단하게 네, 답변을 해드리면 북한을 주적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대통령이 있다는, 됐다는 거에 대해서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이제 이 나라 어떻게 흘러왔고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야 되는지를 이제 아는 것 같아요. 이제 그가 외치는 그 구호를 보면 대한민국이 나가야 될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이것을 깨닫고 주사파를 완전히 이 땅에서 뿌리 뽑자는 것이 그들의 사상인 것 같아서 지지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법과 질서를 수호하고 범죄자를 심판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현 상황에서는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해야 이 자유우파 진영에서 이 자유우파 대한민국을 좀 유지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함께하는 것이고요. 더 훌륭하신 대통령님들 더 적극적이고 공격적으로 민노총이나 이제 좌파 사람들 이제 때려 부수는 대통령 더 나왔으면 합니다.
이야, 오히려 더 강하게 나가달라.
네. 그리고 사실 전광훈 목사님께서도 윤석열 대통령께 계속 용기를 주고 계시는데요. 그 용기 꼭 마음속에 깊이 새기시고 힘내서 꼭 같이 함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꼭 지켜드릴 건가요?
예, 지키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화이팅! 네.
어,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해야 되는데 그 이유는 윤석열 대통령은 전에는 좌파였지만 지금은 완전히 돌아서서 대한민국을 지키고자 하잖아요. 근데 그분이 아니면 지금 이 나라가 세워질 수가 없어요. 물론 전광훈 목사님이 함께 뒤에서 이렇게 많은 세력을 받침해 주시기 때문에 그분이 어 그래도 이 나라를 살리고자 많은 일들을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좌파들은 그걸 인정하지 않고 좌파들은 지금도 그 프레임을 씌우면서 어 김건희 여사를 추방하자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그분이 아니면 일단은 앞서서 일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대통령을 지켜야 이 나라가 바로 설 수 있으니까 지금 우리가 낮은 단계 연방제로 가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기필코 이 나라를 지키고자 이렇게 매일 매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 윤 대통령을 정말 적극 지지합니다. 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고 하는 노력이 보이고 또 기독교를 말살하려는 게 아니라 나라를 공산주의로 가지 않도록 그냥 막고 있어서 지지합니다.
무엇보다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돋보이고요. 그리고 이 자유 통일과 그리고 이 크리스천으로서 이 교회를 억압하는 그 세력들을 이제 반대하는 입장을 분명히 내줬기 때문에 윤석열을 지지합니다.
일단은 지금 얘기를 이제 뭐 기자회견이나 이런 거를 들어봤을 때 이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려는 마음이 있고, 최근에 이런 대통령 그래도 뚝심 있고 이런 분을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려 하고, 그리고 남북관계에 있어서도 지금 저희는 대응을 잘하고 있고, 이번에 문재인이가 얌전히 있었던 게 윤석열이가 윤석열을 통해서 국군의 날 때 저희 여기 시가행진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걸로써 이번에 대한민국의 전 세계적으로 우리의 국방의 힘을 알렸거든요. 이 국방의 힘을 여태까지 우린 알리는 이유 없었고, 근데 이번 시가행진을 통해서 전국적으로 이번에 현무 파이브가 지금 어 지금 전국적으로 이제 저희의 군사력을, 막강한 군사력을 증명했습니다.
맞아요.
이런 거가 우리 대한민국의 국방의 힘도 지키고, 그리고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려고 하는 마음과 정신이 있으시기에 저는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끝까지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드릴 건가요?
당연하죠. 그래서 지금 광화문에 현재도 있는 거고 앞으로도 계속 지켜나갈 것입니다.
제가 뭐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네, 해주세요.
어, 뭐야, 날마다 기도하고 있는데 어, 전광훈 목사님이 너무 혼자 너무 그냥 힘들게 하는 게 너무 다 마음 아파서 전광훈 목사님 그 이름만 나오면 막 눈물이 나.
오늘 내가 이 겨울 잠바를 입고 밤새려고 나온 거예요. 지금 밤새려고 나왔어요.
맞습니다. 네네네.
지금 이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지금 눈물 나네, 눈물 나.
맞아요.
앞장서서 투쟁하겠습니다. 우리가
네, 안녕하세요. 양메리입니다. 오늘 십일월 구일 민노총의 첫 윤석열 대통령 탄핵 집회를 벌이고 있는데요. 지금 광화문 광장 저희가 있는 위치에 바로 건너편에 현재 진보당 깃발들을 필두로 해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집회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선 진보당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천십일 년도에 대한민국을 공산혁명으로 전복시키려고 했던 통진당의 후신 정당입니다. 사실 이런 정당이 존재한다는 건 말도 안 되죠. 위헌 정당인데도 진보당이 대낮에 지금 이렇게 활동하고 있는 것이 보이고 역시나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키려고 이렇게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시는 분들 한 분씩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수지에서 왔어요.
수지에서 오셨어요. 어, 저희가 지금 연설 하시는 분들 듣고 있는데 사실 저쪽은 당이랑 민주당이랑 뭐 민노총이랑 시민단체 총동원해서 나왔잖아요. 근데 저희는 시민단체만 하고 국민의힘은 코빼기도 안 보이는데 국민의힘 한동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laughs> 예, 당연히.
그쵸. 어. 같은 편인 건지 의심이 갈 정도로.
예, 아군인지 적군인지 모르겠고 정말 대한민국이 살려면 정말 우리가 하나로 뭉쳐도 모질란데 자기들만 잘 먹고 잘 산다고 그러면 대한민국 국민이 맞는지 의심스러울 정도로.
음, 그렇죠. 음, 그렇습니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긴 시간까지 감사드리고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인터뷰.
인터뷰 한 번만. 오늘 항상 이렇게 봉사를 해주고 계시는데 오늘 집회에 참석하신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전광훈 목사님 슬하에 그 또 하나님 은혜로 이렇게 늦게까지 충성하게 돼서 너무 큰 영광이고 큰 축복이고, 또 지금 이 여기 서 있는 곳이 천국, 또 바라는 것이 천국, 또 향하는 곳이 또 새 예루살렘에서 너무 좋고 좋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이렇게 많은 애국 시민들이 있어서 더 힘이 되고 또 믿음도 이렇게 이런 행사로 인해서 집회로 인해서 좋아진 것 같아서 정말 흐뭇한 하루인 것 같습니다.
어디서 오셨나요?
어, 저희 노원구 월계, 네, 월계에서 왔습니다.
몇 살이세요?
네, 스물여섯 살입니다.
오늘 집회 참석하시면서 소감이 어떠세요?
아, 오늘 저 나름대로 굉장히 뜻깊었던 것은 이제 민노총이랑 다 모이기로 했는데 이제 인원을 비교할 수 있는, 그리고 이제 좀 승리를 조금 나름대로 다짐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을까. 그래서 나름대로 저도 좀 안도감을 좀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쪽은 민노총에 뭐 더불어민주당의 시민단체 총동원해서 나오는데 저희는 시민단체들만 나오고 국민의힘은 코빼기도 안 보이고 국민의힘 한동훈 어떻게 평소에 생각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저는 그냥 제 생각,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냥 자기가 대통령 되고 싶은 마음에 물불 안 가지고 이재명과 거의 똑같다고 봅니다.
음.
자기가 대통령 되기 위해서 물불 안 가지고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해서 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같은 편이 아니라는 거죠, 저희랑.
적이죠. 네.
아, 근데 오늘 이렇게 긴 시간 집회 참석하시면서 좀 느끼신 거가 뭐 있으시면 오늘 어떠셨어요?
아, 오늘 저도 저기가 매주 뭐 매 집회마다 나오긴 하는데 어, 특히 오늘은 정말 사람들이 정말 많이 모였고 그리고 저쪽 좌파 쪽에 집회에 모인 인원을 보니까 어, 한수, 한쪽으로는 좀 안심이 되고 저쪽에 많이 그렇지만 또 한쪽으로는 또 걱정도 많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 어, 근데 오늘은 참 어, 다른 날보다 좀 더 많이 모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저녁까지 하는 집회를 보니까 옛날에 시월 삼일, 시월 구일 날 집회도 생각이 나고 기분이 많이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그렇습니다.
네. 음. 아, 그러시. 그리고 평소에 항상 봉사자로 섬기시나요?
예.
어, 봉사하시면서 힘드시기도 하실 텐데 어떠세요?
아니 뭐 그렇게 특별히 힘들진 않고요. 예전에 광화문에서 할 때가 더 힘들었죠. 지금은 아무렇지 않죠. 예전에 청와대 앞에서 잘 때가 더 힘들었고 그때죠.
아무튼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봉사해 주시고 섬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를 통해 제가 깨닫게 된 것은 역시 대한민국을 지키는 힘은 광화문의 힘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는 십오 일 이재명이 공판을 앞두고서 지금 민노총과 무려 마흔세 개의 친야 단체들을 앞세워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집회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과거에 팔 년 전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 촛불 시위에는 광화문 애국 국민들이 없었다면 오늘은 있는 줄 저는 확신합니다. 지난 이천이 년 어, 효순이 미선이 사건과 또 이천팔 년 광우병 촛불 시위와 이천십육 년 세월호 촛불 시위 때는 국민들이 뭣도 모르고 저들의 선전선동에 거짓 왜곡 방송에 넘어갔다면 지금은 더 이상 그렇지 않을 거리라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이 뜨거운 애국의 현장, 앞으로 이것이 한 달이 될지 두 달이 될지 일 년이 될지 저희는 알 수 없지만 이 뜨거운 애국 현장에 꼭 나오시기를 정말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 저도 기도하면서 소원하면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어, 더 많은 자세한 내용은 꼭 자유마을 티비 그리고 전광훈 티비 그리고 너만 몰라 티비 유튜브 채널들을 꼭 참고해 주시고요. 아직 구독이 안 되신 분들은 꼭 안녕메리아 티비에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전 다음 주 여러분께 또 더 현장감 있는 생동감 있는 취재 영상으로 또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메리아의 양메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몇 살이에요?
중학교 이 학년이요.
중학교 일 학년? 몇 살?
아, 이 학년, 이 학년.
이 학년? 다 이 학년이에요?
아, 진짜.
중학교 일 학년? 야, 근데 오늘 왜 왔어요?
예, 봉사하러 왔어요. 봉사하러 왔어요.
봉사하러 왔어요? 오늘 뭐 하는 날인지 알아요? <laughs> 모르고 순종하고 왔어요? 옆에 친구, 오늘 우리가 뭐 하러 여기에 모여 있죠?
그 나라 지키려고.
나라 지키려고. 어때요? 힘들지 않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도 괜찮아요.
아니, 괜찮아요.
아, 아주 아주 든든합니다. 목사님!
자유 통일될 때까지 우리는 끝까지 투쟁해야죠.
유튜브 채널 이름 어떻게 되시죠?
문가윤 티비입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이삭티비님 아니신가요?
왜냐면 우리가 사실 좋아야 되는 이미지인데 너무 왜곡되다 보니까 지금 좋은 이미지를 만들고자 전 목사님의 진정성 있는 말들을 이렇게 편집하고 있는 임규환 티비를 지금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
꼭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양, 양메리 티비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clears throat> 아드님이신가요?
아니요, 손자.
너무 동안이십니다. <laughs> 손자는 지금 몇 살이에요?
여덟 살.
근데 이렇게 오늘 늦, 늦은 밤까지 우리가 여기 자리를 지켜야 되는데 할 수 있겠어요?
네.
이야, 아주 아주 씩씩합니다. 오늘 어디서 오셨나요?
경북 의성에서 왔어요.
와, 의성이요!
목사님 고향에서 왔어요.
이야!
네.
우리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하고 끝낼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윤석열 대통령님 화이팅!
화이팅! 윤석열 화이팅!
윤석열 대통령 화이팅!